마지막 스테이지답게 여기도 꽤 어렵거든? 일단 여기는 디에스부터 전통으로 맵이 겁나게 커요. 플레이 타임 오집니다. 보시면 시간이 칠백 초죠? 아. 자, 액땜. 아니야, 아니야, 액땜이야, 액땜. 이제 한 번도 안 죽는다. 그런 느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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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름 이제 요거 뉴 슈퍼 마리오브라더스 Wii의 마지막 스테이지. 아, 봅시다. 폴가이즈 이벤트 한다고요? 무슨 이벤트인데? 아, 쉣! 아니, 이건 아니지! 아니. <laughs> 겁나게 불친절하다. 어이. 너무 불친절하다, 이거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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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래요? 네, 나 오늘은 마리오 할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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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난 이 보스 노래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거 말고 또 떨어지는 걸로 먹는 거 있을 줄 알았어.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는데도 육백 초가 남았어요. 와, 맵이 얼마나 긴 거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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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리고 나 이 맵 디에스는 좀 기억나는 것 같아. 디에스는 있잖아요. 그 맞고 먹자. 디에스는 그 맵이 막, 막 위아래로 막 큰, 막 뭐냐, 갤럭시 마냥 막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가 막 중력이 바뀌는 거, 바뀌거든요. 디에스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. 이거는. 막 천장에 붙었다가 땅에 붙었다가. 뭐야. 아니 세이브가 있는데 바로 보스문이야? 어, 보스인가요? 보스가 어려우니까, 아, 보스 맞네. 이거 불 뽑는 거 보면은. 보스가 어려우니까 세이브를 줬네요. 아, 그래봤자 얼마나 어렵겠어? 아, 근데 꽤 어려웠던 것 같은데. 어떻게 쿠파죠, 이제 쿠파? 코인 한 개? 그러게? 근데 나올 데가 없지 않았나? 아까 두 개째 먹고 딱히 먹을 곳이 없었는데? 뭐 점프할 때 가야 되나 보다. 점프해주세요. 아니, 낮점 말고 높은 점프. 아, 낮점 말고 높은 점프. 오케이. 자, 그리고 스포일러를 하자면 저 위에 피치 있죠? <laughs> 보면은 어깨가 완전 넓거든요? <laughs> 개꿀잼. 자, 최종 보스. 겁나 큰 쿠파. 오, 막, 막 이거 뭐냐. 이거 리모컨이 막 진동하는데? 모자 그러게? 들어왔네? 쿠파가 내뿜는 불을 이용해서.
야, 이거 오랜만이다. 좀 추억 돋는다. 어, 위에 있네. 저기 있네. 아, 씨. 거리두기, 거리두기. 야, 잠깐만. 야, 야, 이 갑자기 급발진하는데? 아, 세 번째 위치 저기 있었네. 다행이다. 아니, 애가 급발진을 해요. 괜찮아요. 다시 가면 됩니다. 다시 해야 되네, 이것도. 근데 피치는 없죠? 자, 점프하세요. 점프하세요. 잘했어요. 뭐야, 마녀 부활했네? 아니네, 다시 죽이네. 아, 쿠파야 근데 좀 입냄새 난다. 어, 저 위에까지 뚫어주면 thank you. 응. 졌다가 한번 고기 구워 먹고 싶다. 아, 쉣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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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죽겠다.
오케이, 어떻게든 먹었는데. 아, 뭐야! Why no 버섯? 와, 왜, 왜 보너스야? 말도 안 돼. 나 저거 버섯인 줄 알고 그냥 막 갔는데. 에이, 다시 합시다. 이번엔 깰게. 근데 그 발판 위치 보니까 그냥 굳이 위로 안 가도 되겠던데? 아씨, 나 뭐하냐. 멍청인가. 자, 몇 번째 보는 건지 모르겠는 장면. 아, 이거 스킵 기능 좀 있으면 좋겠다, 야. 우와. 아, 빨리 뚫어주세요. 아, 깔끔하게 뚫어주셨네. 어우, 쉣. 어, 이제 밑으로 내려가네? 어, 프로펠러? 이런 사기템을. 오, 잠깐만.
<laughs> 브금 봐. 호호호호. 빰빰빠밤. 오! 제발. 왜 이렇게 길어, 이거. <laughs> 어, 깜짝이야. 아니, 쿠파 쟤 거리두기 잘한다. 오, 끝! 얜 진짜 피치죠? 우와. 무너진다. 자, 진짜 엔딩. 자, 엔딩 감상 좀 할까요? 예! 자, 엔딩입니다, 엔딩. 어? 어, 아무것도 안 한 놈들. 마리오가 다 했죠? 버스충들. <laughs> 아니, 마리오 코 겁나 크다. 음, 너는 이건 아파. 저를 구해주신 보답으로 비밀의 장소를 알려드리겠어요. 비밀의 장소요? 자, 엔딩 크레딧. 여기서 이렇게 놀 수도 있어요.
빰빠람빠라빠라빰. 아, 엔딩까지 왔네. 이게 비밀의 장소야? <laughs> 야, 피치 다시 가둬버려. 이게 무슨 비밀의 장소야. 말도 안 되지. 이게 비밀의 장소라고? 일로와. 너 돈 좀 먹어라. 아, 절로 가. 너 일로와.
Mario, I'll be waiting for you at the castle on the night of the star.
자, 뭐라, 뭐라, 뭐라 하는데? 이거 백 개 먹으면 보너스 되나? 테스트. 빠라빠람빠. 아, 그래도 어찌어찌 한 몇, 몇, 얼마나 했죠? 이 게임 한 이 주 정도 한 것 같은데, 그래도 한 이 주 만에, 중간에 일주일 쉬었지만, 그래도 엔딩까지 왔구만요. 음, 재밌었어. 아, 이거 진짜 어릴 때 했거든, 나는. 한 초등학교 사 학년 때? 삼 학년 때? 그때 해가지고, 와, 진짜 재밌었어. 하다가 막 추억도 돋고. 아, 보너스는 없네요. 아, 근데 이거 엉덩이 찍을 때마다, 그 뭐냐, 진동대, 손, 손에 막 진동대. <laughs> 겁나 덜덜거린다. 승부예측 아직 안 했어요. 내일 승부예측 뭐 할 거 있나? 어차피 샌박, 블레이즈, 블레이즈 찍을 것 같은데. 아, 손가락 아파. 이제 그만 좀 쉬겠습니다. <laughs> 엔딩 크레딧 감당, 감상하시고요. 아, 몇 끝났네?
어허, 예! The end. 좋았다. <laughs> 뭐야. 얘 전날에 술 마셨나 본데? 주니어. <laughs> 오, 성 무너진다. 우와, 좀 끔찍한데? 끔살당했는데? 대륜이라니. 아, 구 월드가 열렸죠? 저장했습니다. 앞으로는 맵 화면의 메뉴에서 언제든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저장 풀렸네요. 저장 풀렸고. 자, 이렇게 스타 코인을 다 모으면은, 자, 이게 지금 별이 세 개죠? 이게 별이 그 기준이 뭐냐, 뭐냐면은, 일단 하나는 끝까지 다 깨는 거고, 하나는 스타 코인 다 깬 거고, 다 먹은 거고, 하나는 뭐였지? 하나는 그 뭐냐, 우리가 중간중간에 막 한 거 있잖아요. 팔 다시 칠이나 막 그런 거, 막 칠 다시 육 그런 거. 그러니까 비밀길로 해서 할 수 있는 루트? 그것까지 다 깨면은 별 세 개. 그리고 구 월드를 다 깨면 별 네 개. 그리고 비밀길을 다 뚫으면 별 다섯 개인 걸로 알고 있거든. 음, 들어가 봅시다, 일단. 딴딴따라딴딴.
Here we go.
자, 우린 다 깼지만 구 월드가 남아있죠? 자, 이게 보면은 이렇게 지금은 다 열려있는데, 이게 스타코인을, 그러니까 일 월드 스타코인을 다 모으면 여기가 열리고, 이제 이 월드 스타코인, 삼 월드 스타코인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, 저희, 저는 다 먹으면서 해가지고 이게 다 열려있네요. 어떡할까? 여기까지만 할까? 아홉 시 되긴 했는데, 어, 구 월드는 내일 할까요? 오늘은 팔 월드까지만 즐기고. 빠람빰 빠람빰.
보너스 무비? 이건 뭐지? 음, 이게 뭐단가? 스팀 도전과제라고? 이건 뭐야? 나 처음 보는데, 이건? 아, 스타코인 위치 알려주는 건가, 이거? 어, 뭐야, 겁나 잘하는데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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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탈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야? 근데 이미 다 알잖아. 이건 뭐야? 슈퍼플레이? 스타코인을 써야 돼? 써야 되네? 슈퍼플레이? 오, 미친, 왜 이렇게 잘해? 겁나 잘하는데요? 야, 스타코인 안 먹는, 어, 먹는구나. 잘하긴 한다. 와, 어떻게 이런 컨트롤이 나오지? 야, 잠깐만, 근데 이거 공식 영상이잖아. 공식 영상인데 이런 고인물 플레이를 보여주네? 신기하다. 음.
어. <laughs> 마지막에 세레머니까지.
Oh yeah, Mario time!
신기하네. 아이고. 그럼 이런 건 뭐야? 잠겨있는 거는? 어? 숨은 클리어 지점? 이것까지만 좀 볼게요. 요시. 아, 이런 식으로 알려주네? 아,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구나.
Woohoo! This way!
음, 그렇구만요. 보너스 무비. 좋아. 오늘 팔 월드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. 야, 팔 월드가 스테이지가 많았네. 하나가 더 많았구나. 딴 것보다 두세 개가 더 많았네요. 아니, 한두 개. 이제 구 월드 하나 남았거든요. 구 월드 하나는 이제 내일, 내일 와서 좀 끝을 보도록 할게요. 내일 끝내면은 이제 이거 뉴 슈퍼 마리오브라더스 Wii는 끝, 끝이고 다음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